먹으면 장수한다고 해서 장명채로도 불리는 채소가 있습니다. 강인한 생명력으로 어디서나 잘 뿌리 내리는 데다가 쑥쑥 잘 자라기 때문에 텃밭을 키우는 분들 사이에선 잡초라는 오해도 많이 받는다는데요. 어떤 채소인지 짐작가시나요? 오늘의 주인공 바로 비름나물입니다. 비름나물, 이름이 낯선 분들 많으시죠? 비름나물은 인도가 원산지라고 하고요. 비름나물, 현채, 새비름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비름나물의 맛은 어떨까요? 담백하면서 쓴맛이 적다고 하는데요. 줄기는 떼어내고 살짝 데친 뒤에 된장이나 간장 양념에 조물조물 무쳐 먹으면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비름나물은 영양까지 뛰어난데요. 각종 비타민이 풍부하고 면역력 향상에 좋은 베타카로틴도 냉이의 두 배나 함유돼 있다고 하고요. 칼슘의 왕으로 불리는 시금치보다 칼슘도 네 배나 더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얼큰한 국물 생각 많이 나는데요. 물에 한번 데친 비름나물을 듬뿍 넣고 된장국 끓여보시면 어떨까요? 맛과 영양은 물론이고 몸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맛있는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농협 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